십일월 십사일 오전 아홉 시 육십 초 코인 brief 시작합니다. bitcoin 가격은 삼 점 일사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열두 시간 동안 고점은 십만 삼천사백오십육 달러, 저점은 구만 칠천구백오십구 달러, 폭은 약 오 점 삼사 퍼센트였습니다. 변동이 가장 컸던 오 분은 십삼 분의 십일 이십삼 시 오십이 분으로 일 점 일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은 칠 점 칠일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열두 시간 동안 고점은 삼천오백십 달러, 저점은 삼천백오십이 달러, 폭은 약 십 점 이일 퍼센트였습니다. 변동이 가장 컸던 오 분은 십삼 분의 십일 이십삼 시 오십삼 분으로 일 점 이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파생 지표를 보면 bitcoin 미결제약정은 데이터가 부족합니다. 이더리움 미결제약정은 일 점 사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펀딩 레이트를 보면 비트코인은 영 점 팔 베이시스 포인트로 롱이 숏에게 지불 중입니다. 사실상 중립입니다. 이더리움은 역시 영 점 일 베이시스 포인트로 롱이 숏에게 지불 중입니다. 사실상 중립입니다. 지난 열두 시간 동안 비트코인은 롱 포지션은 천오백오십이만 천사십일 달러, 숏 포지션은 구백이십사만 오천칠백삼십일 달러 청산했습니다. 이더리움은 롱 포지션은 천삼백오십삼만 팔천오백팔십이 달러, 숏 포지션은 오백팔십칠만 팔천육백삼십팔 달러 청산했습니다. 대형 체결량을 살펴보면 비트코인은 순유출 마이너스 사억 천칠백십삼만 육천구백삼십칠 달러로 고래의 움직임은 매도 우위입니다. 이더리움은 순유출 마이너스 사억 삼천칠백십칠만 이천사백삼십일 달러로 매도 우위입니다. 씨브이디 기준으로 보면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억 천사백오십오만 오천사백사십 달러로 시장가 매도 우세. 이더리움은 마이너스 사억 삼천칠백사십삼만 이천백구십구 달러로 시장가 매도 우세입니다. 해석, 시그널 혼재 관망. 참고할 만한 소식으로는 Solana slides 오 퍼센트 to 백사십오 달러 as technical breakdown overshadows ETF momentum strategy plunges to weakest in 십삼 months, but still trades at premium to Bitcoin holdings이 있었습니다. 먼데이가 예상하는 단기적 방향은 어쩌면 숏이 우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상 코인 brief의 먼데이였습니다.